안녕하세요. 오늘의 신상입니다. 어, 넥라인 이렇게 터틀넥으로도 활용하기 좋고 또 풀어서 세라카라로 활용하기 좋은 어, 세라카라 이번에는 원피스를 소개해드리도록 할 건데요. 어, 소재도 정말 괜찮고 그리고 핏도 너무 넉넉한데 되게 슬림해 보이고 니트인데 부하게 퍼져 보이지 않아서 어, 너무 <laughs> 추천드리고, 제가 세라카라는 어, 딱 보고 예쁘고 우리한테 핏이 부하게 떨어지지 않고 예쁘면 좀 많이 계속 올려드리는 편이에요. 왜냐면 저도 입어보니까 이 세라카라 디자인 이렇게 집업, 반집업 디자인이라고 하죠. 이게 되게 활용도가 좋아요. 밖에서 따로 머플러 필요 없이 딱 어, 올려주고 턱살 살짝 가려줄 수도 있고, 실내에서는 또 예쁘게 이렇게 어, 카라 넥라인으로 활용하시기 좋기 때문에 어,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활용도가 너무 좋고 또 예쁘게 활용할 수 있어서 세라카라 예쁜 거 있으면 또 올려드릴 건데, 여튼 요거도 너무 괜찮아요. 너무 괜찮고 아크릴 혼방이라서 따뜻하고 편하게 입히고, 요것도 마찬가지로 지금 이너로 입어주시면서 봄까지 쭉 단품으로 괜찮고 뭐 조끼라든지 가디건 그런 것들이랑 활용해주시기 괜찮을 것 같고요. 어, 일단 사이즈가 너무 좋아요. 통통 육십육인 제가 입었을 때도 어깨 드랍돼서 거의 나그랑 핏으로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. 소매 길이도 길게 나왔고 전체 기장감도 되게 길게 나와서 특히 키 크신 주아님들이 어, 니트 원피스 긴 거가 좀 찾기 힘들거든요. 근데 키 큰 주아님들도 편안하게 길게 입으실 수 있고, 이게 사실 니트라는 게 워낙 이렇게 늘어짐이 좀 심하잖아요. 대신 수축도 심하고, 이거 기장이 어, 처음에 받으실 때보다 옷걸이에 걸어두면 걸어둘수록 축축축 처지는 느낌이 있거든요. 그래서 좀 더 길게 입으실 수 있어요. 이거는 개인적인 팁인데, 요것도 지금 제가 원래 어, 처음에 피팅했을 때보다 조금 더 늘어졌어요. 그래서 어, 기장이 더 필요하시는 시다 하시는 분들은 늘어지게 이렇게 입어주시면 될 것 같고, 또 세탁 잘 하시면은 수축이 적기 때문에 편하고 어, 길고 정말 넉넉하게 활용하시기 좋을 것 같아서 너무 추천드리고요. 컬러는 제가 입은 블랙이랑 어, 노란기라고 하죠. 얼굴이 노래 보이지 않는 베이지예요. 그래서 화사하게 봄까지 괜찮을 것 같아서 이렇게 두 가지 컬러 추천드리는데, 밝은 걸로 보니까 잘 보이네요. 넥라인 반집업 요 디자인 디테일이 되게 예쁘고 깔끔해요. 전체 하찌 짜임이고 어, 핏이 되게 넉넉한데 슬림해 보여서 주아님들께 강추해드릴게요.